네, 문자열을 압축할 수 있는데요. 네, 압축이라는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base 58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네, 16진수로 표현된 어떤 그 데이터를 16진수면 숫자랑 뭐 A, B, A부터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뭐 이런 걸로 바꿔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왜 바꿔주냐면 좀 더 짧게 하고 주소 길이 이게 만약에 마지막에 비트코인 주소로 쓰이게 되는데 길이가 너무 길거든요. 이렇게 너무 길기 때문에 조금 짧게 하면서 또 여기서 보면은 뭐 L, 1 이런 거 들어가면 이게 헷갈리잖아요. 대문자 I가 들어가도 이게 L인지 I인지 헷갈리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네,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런 것이 주소로 쓰이면 이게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1, L, 대문자 I. 네, 그래서 그런 혼란을 없애기 위해서 base 58이라는 것을 개발을 했고요. 네, 그 매핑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참고로 이 역으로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네, decode도 되는 거예요. Decode도 당연히 됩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 원래 문자열이 조금 깨지네요. 아, 텍스트로 해서 그렇구나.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거예요. 그냥 바꿔치기 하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바꾸냐면 어디, 네, 여기, 아, 여기 설명이 있는데, 네, 큰 숫자를 텍스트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게 사용하는 글자가 58개예요. 요거는 5부터 57까지. 네, 여기 순서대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네, 요렇게 58가지의 문자만 사용을 하고요. 네, 요 매핑은 비트코인 프로젝트에서만 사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숫자 0, 대문자 5, 뭐 요렇게 좀 혼란스러울 수 있는 것들은 좀 제외가 돼서 주소로 쓰이기에 적절한 형태로 바꿔준다 라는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WIP 포맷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네, Wallet Import Format의 약자고요. 그 어떤 지갑 서비스 같은 곳에서 개인키를 이렇게 import 할 때, 땡겨올 때 뭔가 문제 없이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런 포맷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base 58이라는 것이 인코딩이 들어가고요. 사실 이 비트코인에서 개인키는 그 256비트짜리 문자열이 맞거든요. 근데 요거를 앞뒤로 어떤 prefix를 좀 넣고 checksum이 아마 여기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checksum이라는 것은 요 비밀키의 문자열이 유효한지 여부에 대한 것을 확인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밀키가 나오면 여기서 만약에 오타가 있었거나 그러면은 오타가 있으면 checksum에 의해서 이게 그냥 요 문자열만 가지고 이 규칙에 의해서 잘못된 주소인지 유효한 주소인지를 검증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포맷을 WIF 포맷이라고 합니다. 네, 설명이 좀 너무 부족한 것 같지만 아무튼 뭐 그 원래 비트코인 주소는 256비트 이런 문자열인데 요거에다가 조금 기능성을 좀 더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든다. 뭐 요걸 네, WIF 포맷이라고 한다 정도만 이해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네, 지금까지 요만큼은 그 비트코인 주소를 생성할 때 좀 알면 좋은 네, 내용들이었고요. 다음은 출금을 할 때 필요한 내용인데요. 뭐 비트코인의 주소 생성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사용할 거예요. 파이썬은 프로그래밍 언어인데 굉장히 뭐랄까 초보자도 배우기 쉬운 언어예요. 그래서 뭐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파이썬이 가장 대중적이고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파이썬을 이용해서 비트코인의 주소를 생성하고 혹은 또 개인 지갑에서 비트코인을 출금하고 뭐 요렇게 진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라이브러리들이 많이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파이썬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주소 생성 및 출금 라이브러리가 있죠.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저는 이 PyBitcoin Tools라는 이 라이브러리 이용해 가지고 네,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네, 복잡하지만 필요한 부분만 네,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해서 할 거다. 그리고 네, UTXO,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비트코인에서 어떻게 거래 기록들을 관리하는가에 대한 내용인데, UTXO란 Unspent Transaction Output이라는 거예요. 네, 감이 잘 안 오시죠? 네, 이거 설명을 잠깐 볼까요? 요 문서를 한번 꼼꼼히 읽어봐 주시면 좋겠고요. 이런 거예요. 예를 들자면 A라는 주소에서 F라는 주소로 1BTC를 보냈고 B라는 주소에서 F로 2BTC를 보냈다. 그러면은 F는 Unspent Transaction Output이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재밌는 거는 F는 3BTC지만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그러니까 해당 블럭에 F의 계좌 잔고는 3BTC입니다 라는 결론이 쓰여 있진 않아요. 그냥 요 거래들만 있어요. 그리고 이 거래들을 합쳐서 계산해서 이제 얘 잔고가 3BTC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실제로 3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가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G라는 지급에 뭐 C라는 주소에서 여기 3BTC가 들어가고 D에서는 4BTC, E에서는 10BTC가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상태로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 G라는 주소에서 다음 그 비트코인을 사용할 때는 요 UTXO 3개를 각각 이용하는 거예요. 이거 3개를 다 더해서 다른 주소로 총 17BTC를 한꺼번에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3BTC만 이용해가지고 3BTC의 UTXO만 이용해가지고 뭐 1BTC, 2BTC를 나눠서 보낼 수도 있고요. 네, 그런 개념입니다. 이 실제 거래 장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이건 실제 비트코인 on-chain 거래 기록인데요. 네, 이건 어드레스이고 해당 어드레스에서 발생했던 transaction은 지금 두 개가 있고요. 네, 한 번은 입금, 한 번은 출금이었네요. 여기서 보면 현재 남은 잔액이 이렇게 되어 나와 있지만, 이제 빵원이네요, 빵원. 네, 빵원이지만 이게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 해당 실제 비트코인 블럭에는 이런 잔액이 있지 않습니다. 해당 주소에 잔액이 있지 않고요. 이건 다 계산된 값이에요. transaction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거 지금 두 개의 기록, 그 거래 기록이 있는데, 하나는 네, 요거는 해시, 그러니까 transaction의 해시, 그러니까 아이디 같은 겁니다. 요 주소에서 지금 이 주소가 1A, 네, 2C로 끝나죠? 네, 여기로 네, 0.9, 여기서는 원래 0.9만큼의 비트코인이 있었는데 얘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각각 0.9, 0, 뭐 요 정도 수량, 요만큼 수량만큼 이동이 됐다라는 것이고요. 해당 수수료는 요만큼 있었다라는 거예요. 항상 이 거래에서 이거 <clears throat> 인풋에 있는 요 값은 아웃풋에 있는 요 값 더하기 요 값 더하기 수수료 값과 항상 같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빨간색 표시된 건 spent예요. 사용이 됐다는 거예요. 사용이 됐다는 건 이 주소로, 이 거래에 들어간 요거가 사용이 됐다는 거죠. 여기로 들어가 보면 네, 잔액이 없네요. 얘는 다 사용이 된 거고, 간혹 보면은 여기 그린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로 보냈던 이 0.000286, 얘는 사용이 아직 안 된 거예요. 그럼 얘는 일 주소로 들어가 보면 거래가 한 번 있었고 한 번 들어왔죠. 근데 얘는 아직 사용이 안 됐기 때문에 잔액은 0.00028인 거예요. 만약에 거래 기록이 엄청 많이 있었는데 각각에 대해서 전부 다 사용이 안 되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잔액들을 다 더해야지 요 값이 나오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거래 기록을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관리가 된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알아야 나중에 개인 지갑에서 비트코인 옮길 때 관련 내용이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뭔가 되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내용들을 좀 살펴보았는데요. 또 너무 깊게 들어가면 또 끝도 없이 복잡하고 어려워서 좀 대충 좀 설명을 했었는데 쉽게. 사실 저도 깊게는 알지는 못하고요. 하지만 이 정도의 지식만 가지고서도 비트코인 다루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관련해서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상세한 온라인 자료들이 사실 많이 있어서 직접 구글링 해보시고 찾아보셔도 더 자세한 내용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꼭 필요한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들 무엇이 있을까 해서 이렇게 한번 추스려 본 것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내용 크게 어렵지 않으셨기를 좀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이제 비트코인 주소를 파이썬을 생성해서 내 개인 지갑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